안녕하십니까. 스탠다드뱅크 뉴스의 김희건입니다. 바로 팔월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스탠다드뱅크는 군포시 청년지원사업 참여기업인데요. 지난 칠월 이십이일 일자리 센터를 통한 첨단산업단지 입주기업 취업 성공 사례 소개건으로 한대희 군포시장이 당소를 방문하였습니다. 이날 군포시장은 미래 일자리에 관하여 보수와 근무 여건뿐만 아니라 출퇴근 시간의 중요성을 역설하였습니다. 또한 기업 근처에 거주해야 삶의 질을 추구할 수 있으며 일자리가 장기화될 수 있다고 말하며 당소의 경쟁성을 높이 평가하였습니다. 군포시청의 보도영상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기재하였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칠월 삼십일일 스탠다드뱅크는 엔트리 연구원의 지목을 받아 덕분에 챌린지 캠페인에 동참하였습니다. 덕분에 챌린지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헌신 중인 의료진과 국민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수어로 전하는 국민 참여형 릴레이인데요. 김한준 대표를 비롯한 마흔일곱 명의 임직원이 존경의 의미를 담은 수어 동작을 취한 응원사진과 영상을 스탠다드뱅크 홈페이지와 유튜브 채널에 게재했습니다. 김한준 대표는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기 위해 밤낮으로 애쓰는 의료진과 방역당국의 헌신과 노고에 깊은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전한다며 우리 스탠다드뱅크 또한 코로나십구가 완전히 소멸할 때까지 안전을 최우선 목표로 거리두기 및 방역지침을 준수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팔월의 스탠다드뱅크 뉴스를 마치며 다음 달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